주시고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훨씬 팬입니다, 감독님. 네, 우리 김도영 감독님부터 네, 구교환, 우리 문가영, 김소율, 신정근, 김서원, 임재혁 배우님까지 서셨습니다. 자, 네, 저희 아, 네, 일단 저희 포토타임을 먼저 예 가져보도록 할게요. 우리 팀 포토타임으로 우리 기자님들, 사진 기자님들 향해서 네, 오른쪽 먼저 시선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이크를 네, 마이크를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이크는 조금 이따가 네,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 보고 한번 네, 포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지금 일직선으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직선으로. 좋습니다. 예, 거의 뭐, <laughs> 예, 약간 사각형처럼 서주셨는데, 네, 조금 더 붙어서, 조금 더 이, 예, 재혁 배우님 쪽으로, 예, 조금 더 붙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어떤, 어떤 점이 좀, 네, 좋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오른쪽부터 보시고요. 자, 좋습니다. 굉장히 화기애애하게 밀착하여서, 자, 가운데 정, 정중앙 부탁드릴게요. 중앙에 시선 부탁드릴게요. 좋습니다. 중앙, 중앙에서 네, 엄지척 따봉을 올려주시고 있는데요. 네, 여러 가지로 포즈도 시선 잠깐 볼게요. 네, 왼쪽, 왼쪽 여기, 여기, 여기 살짝 네, 미세하게 저희가 시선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네, 하트 한번, 네, 하트, 손 하트, 여러 가지 하트, 손가락 하트, 볼 하트, 뭐 여러 가지 하트가 있겠죠. 으로 우리 중앙 보고 뭐 화이팅 포즈 하나 할까요? 네, 좋습니다. 화이팅 포즈. 만약에 우리 하나, 둘, 셋, 화이팅! 좋습니다. 네, 아무래도 통일된 포즈가 하나 있는 게 좋으니까요. 화이팅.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들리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 만약에 우리에서 은호 역을 맡은 구교환입니다.
네.
어, 영화 너무 좋습니다. 어, 오늘 <laughs> 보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집에 돌아가시는 길에 잠깐이라도 한 이, 삼 초라도 저희 영화 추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감독님이요.
네, 안녕하세요. 연출한 만약에 우리 연출한 김도영입니다. 영화 어, 즐겁게 봐주시고 저희가 열심히 준비했는데 저희들이 전하고자 하는 그 마음들이 어, 여러분들한테 가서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재밌게 봐주세요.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감, 감사합니다.
네, 정원 역의 문가영입니다. 우선 이렇게 다 같이 또 서니까 너무나 든든한데요.
네.
귀한 시간 내주시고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즐겁게 봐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소율 배우님.
네. 만약에 우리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아, 지금 좀 영화계가 많이 힘든데 우리 기자님들이 좀 좋은 얘기를 많이 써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만약에 우리에서 박승찬 역을 맡은 김서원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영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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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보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경석 역할을 맡은 임재혁입니다. 연말에 따뜻한 그리고 예쁜 저희 영화 많이 많이 봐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 만약에 우리 배우분들 그리고 감독님까지 해서 포토월 진행을 해봤는데요. 바로 우리 배우분들은 무대 인사로 이동을 하셔야 된다고 들었습니다. 예, 아쉽지만 짧게 이렇게 만나 뵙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좋은 네, 브이아이피 시사회 되길 기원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무대로 예, 아래로 이동을 부탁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어.